스키장에 왔을 때 내가 그 젊었을 때 타던 그 기분, 그 젊은 기분이 그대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좋고 재미가 있으니까 하루 종일 타도 이런 좋은 운동이 굉장히 운동이 되고, 스키 타러 안 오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없어요. 그 다음에는 스키가 그동안 타면서 참 그 즐거운 스키의 그 진짜 맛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순간들이 몇 번씩 있었는데 그게 자꾸 없어져요. 그래서 그걸 찾기 위해서 자꾸 오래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. 이제 선생님 만나서 이제 레슨을 받으면 그게 확실히 다른 느낌을 느끼게 되고, 그 중에 제일 큰 게 늘 체중이 뒤에 있는 거. 그래서 이 shin을 누름으로써 자기의 체중이 스키에 실려 있다는 느낌. 그리고 지금까지는 모든 것을 내가 억지로 턴을 하고 내가 만들어서 했는데, 이제는 그 스피드와 경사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자연스럽게 같이 흘러주는 것이 정말 그 스키를 타는 묘미를 느끼는, 그래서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의 나를, 자연과 그 그래비티와 스피드에 적응함으로써 그 하나가 되는 느낌, 아마 이런 느낌이 그 자연과 하나 되는 그 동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일종의 그 도를 통하는 그런 경지 때문에 매력이 있지 않는가, 나에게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스키처럼 쉬운 운동이 없어요. 이것은 리프트가 올려주고 가만히 있으면 내려오니까. 그리고 이제 그 조금 낮은 슬로프에서 스키를 타면은 이 크게 근육에 무리가 없으니까 시니어들한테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괜히 겁먹고 뭐 부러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건 사람이 없을 때, 컨디션이 좋을 때 오시면은 정말 안전하게 탈 수 있으니까 걸을 수만 있다면 스키를 시작하는 게 제일 그 운동에도 좋고 또 스키보다 더 재미있는 게 저한테는 없습니다.
Yeah.
스키를 참 지나서 보면 혼자서 열심히 하고 레슨도 많이 받았는데 그렇게 잘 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의 버릇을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스키 선생은 뭐 100에 한 명 정도 될까. 참 그런 선생님을 만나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요새는 우리 박 선생 만나서 조금 희망이 생기는데 <laughs> I'm gonna try. 하여튼 뭐 걸을 수만 있으면 탈 거요. 자기가 깨닫지 않으면 아무리 말해도 모르니까 뭐 줄 말도 없고. 그러나 이 스키를 통해서, 그러니까 스키를 통해서 자기와의 대화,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자기와 친해지는 이런 좋은 스포츠면서 하나의 그 인생의 의미까지 느낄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.